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이 점입 가경입니다. 후보 간 막말 비난전이나 지지자 간 폭행 사건도 눈살을 찌푸리게 하지만 더 어이없는 건 대놓고 선거법을 위반하는 소위 법률가 후보들의 불법 행위 퍼레이드입니다. 홍준표 후보도 도낀 객낀입니다. 종교 특권이 선대위원이 남발하며 애초 정당 가입과 활동 자체가 불가능한 교사와 공무원에게도 임명장을 보냈습니다. 공무원 정치활동은 다양한 법규정에서 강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위촉장 남발은 공직선거법 구십삼 조 위반입니다. 동의받지 않는 개인정보 불법 사용도 처벌 대상입니다. 범법을 주도한 윤석열은 검찰총장까지 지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모래시계 검사 타이틀로 정계에 입문한 사람입니다. 도무지 법을 모를래야 모를 수 없는 이들입니다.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는 말이 딱 맞는 꼴입니다. 끝을 향해 달려가는 국민의힘 대선 경선 최대 성과는 그들 중 누가 이기더라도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할 적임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국민 앞에 확실히 증명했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